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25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본문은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과 실라가 밤중에 하나님을 찬송하는 중에 옥문이 열리고 매여 있었던 것이 풀어지는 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다른 거 하다가 붙잡힌 게 아니고 전도하다가 붙잡혔습니다. 전도하는 중에 만났었던 빌립보 성의 한 귀신 들린 여자를 고치고 그에게서 귀신을 쫓아주는 일을 했는데 결론은 감옥에 갇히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한 일을 할 때 낙심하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선한 일을 하다가 결과가 축복이고 은혜고 감사고 아무도 하나님 안 믿을 사람이 없죠. 그런데 선한 일을 했고 귀신을 내어 쫓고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을 하다가 이런 일을 만나니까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냐. 전도하다 보면은 좋은 일만 생기는 게 아니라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지 싶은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누군가에게 전도하다가 거절당하면 거절 감사헌금 하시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요새같이 주의 이름으로 핍박당하기 어려운 시대에 내가 뭐라고 주님 전하다가 핍박도 당하고 거절도 당하고 얼마나 감사하냐. 거절 감사헌금 해야 됩니다. 그런 일이 있을 때 마음 상하지 않는 중요한 마음가짐이 하나 있는데, 내가 전하는 것이 자유이니만큼 저 사람이 받지 않는 것도 자유라는 사실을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도 마음 상할 게 없어요. 그런 원망의 순간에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를 올려드리는 바울과 실라가 우리의 좋은 모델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밤중에 기도하는 중에 갑자기 옥터가 흔들리고 매여 있던 것이 풀어졌다? 그냥 바로 도망가면 되는데 웬일인지 그는 도망가지 않습니다. 감옥을 관리하고 있었더니 간수가 뛰어들어와서 보니까 사람들이 다 없어진 것 같고 문이 열려있고 난 이제 죽었구나. 그래서 칼로 목을 찌르려고 하는 그 순간에 멈추시오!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전도 나가면은 이런 사람들 만납니다. 지하철역 앞에 이렇게 예수 생명 들고 서 있는데 저쪽 건너편에서 오늘 나 회사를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나 오늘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고민, 이 생각을 하면서 거기 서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앞에서 예수 생명을 보여주는 거. 대부분의 사람들이 눈길조차 주지 않고 무시하고 지나가고 콧방귀도 끼지 않지만 오늘 살아야 되는지 죽어야 되는지를 고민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 생명, 예수 소망, 예수 기쁨, 예수 함께가 살라는 신호처럼 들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실제로 저한테 찾아와서 목사님, 나 오늘 살아야 될지 죽어야 될지 고민하고 있는데 교회 어디 있습니까? 저한테 물어보고 그 주에 교회에 출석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네, 월요일날 군대 가야 되는데 금요일날 출근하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부모님과 함께 찾아온 사람이 있었습니다. 저를 찾아와서 청첩장을 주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때 죽을 사람이 살아나고 온 가정이 살아나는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확신을 가지고 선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맞은 곳이 아프고 힘들고 괴로운데 그 밤에 어찌해야 될지를 모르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 찬송할 때 매인 것이 풀어지고 닫힌 것이 열어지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그곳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간수로 하여금 완전히 입장이 바뀌어서 바울과 실라 앞에 무릎 꿇게 됐습니다. 어제까지 바울과 실라를 때리는데 앞장섰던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은 그들을 가두고 감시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바울의 이 같은 말을 듣고 죽으려 하던 길에서 돌아서서 이제는 그 앞에 무릎을 착 꿇고 선생님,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묻고 있습니다. 복음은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전세를 역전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긴급 구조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무릎을 꿇고 선생님에게 답을 구할 때 바울이 했었던 그 유명한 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제가 전도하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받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왜 만나자마자 반말이고 이렇게 친절한 느낌이 아니잖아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뭐 사람들이 봤을 때 무슨 암호 외우는 것 같은 주문처럼 듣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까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선생님과 선생님 가정이 구원을 얻습니다. 새한글 성경에서 보니까요, 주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그대와 그대의 집이 구원받을 것입니다. 얼마나 친절하고 따뜻한지요. 아, 그렇게 전해야 되겠다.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믿음이 사는 길입니다. 믿음이 참 좋은 길입니다. 그렇게 친절한 말로 일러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너희 안에 소망의 이유가 있거든 대답할 것을 예비하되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하라. 복음을 전할 때 한 사람이 살고 온 집안이 살아납니다. 그 사람과 그 집안이 다 구원받습니다. 저희 성도들 중에는 아직 가족들이 교회에 나오지 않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저한테 물어봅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우리 남편, 우리 자녀들 구원받을 수 있죠? 주 예수를 믿으라. 할렐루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말씀 그대로라고 한다면 내가 예수 잘 믿는 것 밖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특히나 가족들, 친지들, 가까운 친구들 구원받으려면요, 내가 똑바로 살아야지, 내가 믿음으로 살아야지. 자녀들 성경 암송하라 그랬더니 아버지 얼굴을 똑바로 쳐다보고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당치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제 눈 똑바로 쳐다보면서 자식들 앞에서 물도 못 마셔요. 내가 누구 앞에서 사명자입니까? 자식들 앞에서, 부인 앞에서, 식구들 앞에서, 우리 교인들 앞에서 우리가 사명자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랬더니 인가기도 되더라는 거예요. 온 집안이 이끌려져서 하나님의 도를 믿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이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이쯤 되니까 바울이 왜 그렇게 억울하게 옥에 갇혔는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솔직히 정신 걸린 사람, 그 귀신 들린 사람, 그 쫓아내고 고쳐줬으면 지역에서 사람들 칭송받아야 될 일 아닙니까? 그런데 감옥에 갇혔어요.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고난이 닥쳐왔는데 알고 보니 그게 간수의 집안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가 아니었어요. 억울한 매를 맞고 고통을 겪고 자유를 잃어버리는 상황 속에 있었지만 한 영혼과 그 집안을 구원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온 집안이 기뻐하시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큰 그림이 아니셨겠는가. 여러분, 저는 복음의 효력을 믿습니다. 닫힌 것 열려집니다. 처지가 역전됩니다. 죽을 사람 살려냅니다. 변화가 일어나고 상처가 치유됩니다. 온 집안이 구원받고 함께 하나님을 믿고 기뻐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 집안의 간수가 죽었으면 그 집안에는 경제적인 기반을 담당하고 있었던 가장이 없어지는 것이고 온 집안이 어려움을 겪을 뿐만 아니라 초상집 되지 않았겠습니까? 복음을 전함으로써 그 생명이 살아나고 온 집안이 초상집에서 잔치집 되었던 것입니다. 전도 이렇게 나가니까 권사님 한 분이 지나가면서 저한테 물어봐요. 목사님, 제가 몇 번 봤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돼요? 많은 게 담겨있는 질문. 이렇게 길에서 팻말 들고 전도하고 있고 인사하고 사람들 만나면 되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제가 얘기했어요. 안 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된다는 말은 여러 가지로 해석될 수가 있겠지만 저 역시 그렇게도 어떤 성과, 능력, 나타나지 않는 사역과 싸움을 계속해가고 있는 입장에서 되냐 안 되냐를 말하기 어려운 사람이겠지만 저는 믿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영혼이 살아나고 가정이 회복되고 죽을 자가 일어서고 교회가 부흥한다는 것을.
믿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전합시다. 복음이 전해지는 그곳에서 죽을 사람이 삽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슬픈 마음이 기쁜 마음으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지게 됩니다. 복음 전하기에 힘쓰고 이로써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한 사람과 온 집안 사람에게, 온 교회에게, 안산 남지방에 속한 모든 교회에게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누군가 우리에게 묻습니다. 예수님을 믿느냐고. 내가 믿노라 해놓고서도 뒤돌아서서 보면 불신앙과 무지와 불순종으로 일관해왔던 나의 부끄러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나의 믿음 없음을 도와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우리 가운데 찾아오셔서 말씀하시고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약할 때 강함 되시고 낭망한 자를 일으키시는 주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임할 때 소망이 있습니다. 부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산 남지방에 속한 모든 교회가, 목회자가, 그곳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우리의 구주 되시고 영생의 소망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어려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복음의 통로가 되는 기적과 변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렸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